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도연's Easy Phonics라는 책이에요. 영어는 글자가 큰 글자와 작은 글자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큰 글자는 대문자, 작은 글자는 소문자라고 해요. 자, 큰 글자 쓰는 방법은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이렇게도 쓰지만 이렇게도 써요. 그래서 간편하게 이걸로 갈게요. 그래서 자, 하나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둘 하고 해주시면 되겠어요. A라는 소리는 어떤 소리가 나냐면 바로 에라는 소리가 나요. 자, 이 에라는 소리는 아에다가 이를 합쳐서 에라는 글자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 모양은 아래턱을 쭉 내려서 아 하고 발음해 주세요. 자, 아 한 상태에서 입은 그대로 놔두고 혀만 움직여서 아, 에 하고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입을 크게 벌리기 때문에 입 큰 에라고도 합니다.